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십육 장 묵상입니다. 십칠 장까지 내용을 보면 요셉의 자손들은 두 지파의 분깃을 차지했습니다. 므낫세 반지파가 요단 동편에서 받은 기업까지 합치면 요셉 자손들은 다른 지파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이 광활한 땅을 기업으로 할당받았습니다. 그것은 야곱의 장자 축복에 따른 것이었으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었습니다. 이는 그들의 조상인 요셉이 쌓아놓은 공적 때문이었습니다. 가족을 기근에서 구한 요셉의 공로가 없어지지 아니하고 그의 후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게 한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공로로는 결코 구원에 이를 수 없지만 우리의 공로는 이 땅에서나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축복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선한 일에 힘씀으로 선한 공적을 쌓기를 바랍니다. 요셉 지파 가운데 에브라임 지파가 므낫세 지파보다 먼저 기업을 할당받았습니다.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놓고 축복할 때 두 손을 어긋나게 얹고 기도한 내용이 성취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신비이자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런데 에브라임 지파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않은 유다 지파와 마찬가지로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유다 지파와 다른 점이 있다면 유다 지파처럼 가나안 거민들을 쫓아낼 군사적인 힘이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닌 종으로 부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이것은 가나안 족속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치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그 결과 그들은 잠시 유익과 기쁨을 얻었지만 그로 인해 훗날 가나안의 우상 숭배에 깊숙이 빠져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고 마침내는 그들을 중심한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댐이나 제방이 무너지는 것은 아주 작은 틈으로 물이 새면서부터 시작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소하게 여기는 죄가 마침내는 우리 영혼을 파멸로 몰고 가는 것입니다. 성도가 세상과 분리되어서 살 수는 없습니다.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기 위해 세상 속으로 뛰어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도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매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성도는 불신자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고 그들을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변화시키되 그들의 세속적인 문화나 이데올로기에 침식당하여 멸망의 구렁텅이에 빠지지 않도록 단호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아멘.